안녕하세요. 참새예수 홍종수입니다. 오늘은 쉬운 퀴즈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독교 개혁의 과제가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기독교를 바로 새롭게 멋있게 세울 수 있을까? 아, 이런 황당한 생각을 진지하게 하면서 강의를 시작합니다. 이 앞에 화면에 보이는 두 개의 그림, 하나는 신약성서고 하나는 여러분 모두 즐겨 드시는 양파입니다. 양파와 신약성서, 양파와 성경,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약 이 분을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동해 바다의 영상이 나가는 동안 성서와 양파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없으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저는 기독교 개혁의 출발점 그리고 종점을 자유인이 되는 거고 성인, 어른이 되는 것이다. 자유인이 되고 성인이 되는 것은 정답은 내가 정한다. 국민학교 때는 숙제를 내주고 선생님이 채점을 하죠. 이제 우리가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시험 문제도 내가 선택해서 내고 풀고 채점도 내가 한다. 그것이 미성년자와 성인의 차이입니다. 노예들과 자유인의 차이는 문제도 내가 정하고 채점도 내가 한다. 자유인의 약점은 책임을 내가 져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불안하다라고 하는 거고, 노예들의 강점은 내 책임이 없기 때문에 안심 푹 된다. 고통을 피할 수는 없으며 자존심 상하는 것을 감당해야 되지만 노예의 어린아이의 강점은 말만 잘 들으면 만사 오케이다 그런 거예요. 자유인이 어른이 반드시 좋은 건 아닙니다. 어린아이, 유치원에 다니는 유치한 사람들 사고방식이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세상에는 음양, 어둠이 있고 밝은 면이 있듯이 세상은 다 음과 양이 있습니다. 성인이 되는 것, 자유인이 되는 것은 정답은 내가 채점하여 내가 정하고 책임을 내가 진다. 저는 기독교에서 바로 그런 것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과 바울에게서 그런 것을 배웠습니다. 제가 제 마음대로 사는 것을 배웠다 그래서 조직신학자인 제가 이 성경을 읽고 함부로 해석한다. 그거는 비전문가들의 소행입니다. 저는 조직신학 전공자입니다. 따라서 조직신학은 늘 파트너가 되는 길동무가 되는, 토대가 되는 성서학자 그룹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늘 길동무로 참고 자료로 삼는 성서학자 그룹이 있는데 그것은 불트만 그룹입니다. 불트만이라고 하는 신약 성서학자는 성경은 역사적인 산물이다. 본인은 출발을 했지만 충분히 전개하지 못했어요. 이 성경은 고대 근동지방, 로마, 희랍의 신화, 문학 작품과 함께 읽어야 되는 역사적인 문헌이다. 그래서 역사성, 고대 근동, 종교 문화와의 연관성, 이런 시각에서 성경을, 신약 성경을 읽어야 된다. 이런 학파가 불트만 학파인데, 불트만의 제자가 하버드 대학에서는 헬무트 캐스터였고, 헬무트 캐스터의 제자가 제가 클레몬트에서 잠깐 쉬고 있을 때 천구백구십사 년 그때에 막 부임해온 클레몬트의 성서학자 그레고리 라일리입니다. 이 라일리 교수 말에 의하면 자기 선생 헬무트 캐스터가 뜨거운 여름날 강의하다가 쿵 졸았대요. 넘어졌대요. 뭐 다 그러면서 공부 가르치고 배우고 그런 거 합니다. 그래서 여기 헬무트 캐스터라 그러는데 캐스터에게 핵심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불트만 학파입니다. 불트만 학파의 특징은 성경은 역사적인 문헌이다. 고대 근동지방 희랍 로마의 신화와 상호작용을 하면서 쓰여졌다. 이게 핵심이고, 제가 엘에이에 가서 살면서 유대인촌 옆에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따라서 저는 성경을 해석할 때 뭔가 마음이 편안하지 않고 깨림직한 게 남아있을 때는 이 앞에 보이는 책은 랍비의 초점이 있습니다. 조나단 색스, 어, 지금 한국기독교연구소에서 김준우 소장님이 되게 좋아하는, 그리고 한국의 많은 목회자들에게도 인기 중에 번역본이 팔리고 있는 랍비 조나단 색스가 있는데, 이 조나단 색스라는 특정인이 문제가 아니라 저는 기독교 성경을 이해하는 마지막 점검 단계에서 때때로, 시시때때로 유대인들의 시각을 참조합니다. 이제 곧 유튜브 강의 영상에서 원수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원수 사랑의 이야기는 랍비들의 글을 보면 눈이 번쩍 뜨여요. 그러면 그렇지. 그래서 저는 불트만 학파와 랍비들의 생각, 이 두 가지를 도움받아서 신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싯달타 두 분이 저의 길동무이듯이 제가 조직신학을 전개할 때 출발점 그리고 마지막 점검 지점에서 불투만 학파들의 서적을 참고하고 가끔씩은 유대인들의 인사이트를 점검합니다. 이 바운더리 안에서, 이 틀 안에서 저는 예수님으로부터 인생은 내 마음대로 살고 책임은 내가 진다. 저는 이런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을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숙제 다 푸셨나요? 성경을 읽는 것과 양파를 먹는 것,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풀이했습니다. 신약 성서 그리고 양파, 공통점과 차이점 일 번은 둘 다 참 맛있습니다. 영양가가 풍부합니다. 따라서 장사가 돼요. 상품 가치가 있습니다. 아직도 전 세계에서 베스트셀러는 다 성경이고 성경에 대한 풀이입니다. 영원한 베스트셀러입니다. 양파, 요즘 아주 인기가 날로 상승하고 있죠. 굉장히 좋은 영양식입니다. 요리해서 먹을 수도 있고 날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성경도 요리해서 먹는 것, 그것은 설교를, 설교 시간에 듣는 성경이죠. 날로, 생으로 먹는 경우에는 성경, 그냥 듣는 것, 성경 필사본, 이런 것은 성경을 양파처럼 날로 먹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성경을 삶아 먹는 것, 구워 먹는 것, 요리해서 먹는 것이 역시 필요합니다. 양파처럼 요리를 해서 먹으면 더 좋은데 문제는 성경도 양파도 요리하는 데 있어서 정답은 없습니다. 양파는 꼭 요렇게 요리해야 돼. 성경은 꼭 요렇게 해석해야 돼. 그런 것은 없습니다. 공통점은 정답이 없다는 것도 공통점입니다. 또 성경과 양파의 공통점은 성경도 양파도 부작용이 있고 독이 있답니다. 오, 성경에도 독이 있어? 예, 이 성경은 폭력의 도구입니다. 이혼하지 말라, 미워하라, 이런 등등의 성경이 나의 배타적인 감정, 폭력을 정당화하는 부작용도 있습니다. 양파도 잘못 먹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 생각이 아니라 양파의 부작용 인터넷 검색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양파의 부작용, 신장 질환자는 피해야 한답니다. 생으로 먹는 것은, 이런 약을 먹는 사람은 피해야 한답니다. 미국의 인터넷 웹사이트 중에서 의료 정보를 전달해주는 가장 권위 있는 웹사이트는 웹엠디라고 하는 사이트인데, 거기에 보니까 양파는 역시 부작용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엘러지 반응이 있어서 위험할 수도 있다 그럽니다. 성경도 양파도 좋은 점, 나쁜 점, 위험한 점이 다 같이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 위험한 성경을 계속 좋아하는 이유는 이 성경 속에는, 신약 성경입니다. 이 성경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인데, 그 예수님이 저에게 뭘 가르쳐 주느냐? 양파. 혈압에도 좋고 콜레스테롤도 좋고 뭐 여러 가지 다 좋은데 달콤하지요. 맛있습니다. 성경도 맛있어요. 특별히 신약 성경에 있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달콤하고 맛있는데, 예수님은 제가 보기에는 부모님 말씀, 높은 사람의 말 잘 안 듣고 당신 맘대로 살았어요. 저는 예수님이 그 점이 제일 좋습니다. 내 맘대로 산다? 벌 받아야죠. 책임은 내가 진다. 예, 저도 제 마음대로 살고 싶었고 책임도 제가 지고 싶었는데 나이가 점점 들수록 내 마음대로 못 살고 내 책임이 아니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나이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저의 꿈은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거동하다가 세상을 떠나고 싶다. 제 발로 생활하다가 가고 싶다. 내 인생 내가 책임지고 살다가 가고 싶다. 예, 이런 야무진 꿈을 가지고 있죠. 이것이 예수님에게서 배운 일 번 선물이고, 이 번 선물은, 이 번 선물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꼭대기까지 올라가지 않더라도 어디서든지 산 중턱이든지 바닥이든지 혹은 물속이든지 어디에서든지 세 가지 재미, 보람, 명분을 누리며 살 수 있다. 이것이 제가 예수님에게서 배운 중요한 값진 교훈입니다. 재미는 순간적인 겁니다. 딱 눌렀으면 답이 옵니다. 보람은 농사 짓는 겁니다. 봄에 씨 뿌리고 여름에 수고하여 가을에 거두는 겁니다. 시간 차이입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보람이겠죠. 명분, 이 땅에서 재미도 없고 보람도 없습니다. 그래도 사람은 해야 돼. 그런 것이 있습니다. 어려운 말로 사명이라 그러죠.
명분 있게 살다가 가고 싶은 것이 모든 사람의 꿈이죠. 저는 예수님에게서 밑바닥에서도 물속에서도 해저 터널 속에서도 바다 밑에서도 재미, 보람, 명분을 누리면서 살 수 있다. 저는 예수님에게서 이런 값진 교훈을 배웠습니다. 여러분은 뭘 배웠길래 아직 예수님을 붙들고 있나요? 여기에 제 친구가 보내온 사진이 있습니다. 몽블랑인데 저, 제가 꼭대기에는 올라가 보지 않았지만 천구백팔십팔 년에 여기에 가봤습니다. 몽블랑에 스키 타러 올라가려고 지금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가끔씩 찾아가는 울산바위입니다. 설악산 옆에 울산바위입니다. 자, 꼭대기로 올라가려고 그럽니다. 멀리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꼭대기로 올라가려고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라가면 경치도 좋고 색다른 재미가 있겠지요. 저는 몽블랑 꼭대기도 안 가봤고 울산바위 꼭대기도 안 가봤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알고 나면 그렇게 꼭대기에서만 재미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 이 설악산 밑에 여기 잘 보면 보일 거예요. 근사한 골프장이 있습니다. 저는 골프장까지도 안 가요. 그냥 울산바위 앞에 가면 근사한 저렴한 패밀리 식당이 있고 커피숍이 있고 맛있는 빵도 있습니다. 거기 가서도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 꼭대기에 올라가지 않아도 밑바닥에도 이렇게 골프장이 근사한 게 있고 여기서도 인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대기에만 복이 있나요? 꼭대기에만 시원한 바람이 부나요? 꼭대기에 올라가야만 박수 소리가 들리나요? 이 사람들 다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비행기 타고 멀리까지 날아가지 않더라도 어디서든지 내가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면 일 번 재미, 이 번 보람, 일 번도 이 번도 없으면 삼 번 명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아직도 붙들고 있는 중요한 이유랍니다. 이거의 핵심은, 예수님 이야기의 핵심은 예수님을 만나면 자유인이 된다, 어른이 된다라는 거고, 틀림이 없는 정답 인생을 산다가 아니에요. 틀릴 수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실수는 고쳐야 되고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험한 여정을 가야 됩니다. 정답은 내가 정하는 겁니다. 부모님이 대신 정해주지 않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이 대신 정해주지 않습니다.
기독교가 도달해야 될 종점은 모든 사람이 자유인이 되고 성인이 되는 거고 각자 자기 책임, 자기 인생을 살게 하는 것이 저는 기독교가 출발점에서 그리고 종점에서 다짐해야 될 두 개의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 통하여 저는 높이 올라가지 않아도 밑바닥에서도 꼭대기에 있는 사람하고 동일한 혹은 그 이상의 재미, 보람, 명분을 누릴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성경, 양파, 맛있어요. 건강에 참 좋습니다. 그러나 위험합니다. 요리 잘 하셔야 되고 잘 드셔야 됩니다. 공통점과 차이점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예수 세미나를 만든 로버트 펑크의 예수님의 원수 사랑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원수 사랑 이야기를 어떻게 이해하는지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